계속 불출석한다라고 하면 본인이 유리한 증거를 제출을 못하겠죠. 또 유리한 주장도 못하겠죠. 그럼 형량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또 실형 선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. 아주 예외적으로 뭐 실형이 아니라 벌금 너무 경미하다라면 벌금형이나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집행유예는 사실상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준수사항을 알려줘야 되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거의 실형 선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실형 선고의 형량이 높아지고 실형 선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형평의 문제도 발생을 하겠죠. 무슨 얘기냐? 똑같은 비슷한 죄명으로 피고인이 된 사람이 있는데 어느 사람은 열심히 출석도 하고 판결 선고를 받는데 어떤 사람은 아예 나타나지도 않고 불출석을 계속하고 있어요. 그러면 형량이 두 사람이 동일하게 나온다라는 건 뭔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 차원에서도 실형 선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저희가 실제 고소를 해서 수사까지 받았는데 저희는 고소인 쪽이고.